SEC가 드디어 XRP의 손을 들어준 걸까요? 최근 SEC 내부에서 나온 한마디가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뒤흔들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아직 눈치채지 못한 이 결정적인 신호가 무엇인지 오늘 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랫동안 SEC는 리플과의 지루한 법적 공방을 이어오면서 XRP의 발목을 잡아왔던 게 사실인데요. 이로 인해 XRP는 다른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일 때도 제대로 된 가치 평가를 받지 못하고 심하게 눌려 있었던 거죠. 투자자들은 기나긴 소송 과정에 지쳐갔고 XRP에 대한 희망을 놓아버리는 사람들도 속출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한 컨퍼런스에서 SEC 고위 관계자가 디지털 자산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하던 중 규제 명확성을 가진 자산의 중요성을 언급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원론적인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발언이 나온 시점과 맥락을 들여다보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지는데요. SEC는 바로 직전까지 수많은 암호화폐들을 증권으로 규정하며 소송을 남발하고 있었고 시장 전체는 규제의 불확실성이라는 안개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규제의 명확성을 통과한 자산이 앞으로 시장을 이끌 것이라는 발언이 나왔다는 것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힌트를 주고 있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장을 뒤바꿀 거대한 반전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 관계자는 사실상 현재 소송이 진행 중이거나 앞으로 소송에 휘말릴 가능성이 큰 다른 자산들과는 달리 이미 법원으로부터 비증권이라는 역사적인 판결을 일부 받아낸 XRP의 독보적인 위치를 암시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해프닝이나 말실수가 아니라 SEC가 앞으로 펼쳐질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 XRP를 어떤 위치에 놓고 바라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라는 거죠. 생각해 보십시오. 전 세계 수많은 중앙은행들과 금융기관들이 국경 간 결제를 혁신하기 위해 블록체인 기술 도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안정성과 규제 준수입니다. 아무리 기술이 뛰어나다고 해도 언제 증권으로 판명되어 거래가 중단될지 모르는 자산을 섣불리 사용할 수는 없는 노릇이죠. 그런데 XRP는 바로 이 문제에서 가장 자유로운 거의 유일한 자산이라는 겁니다. 이미 사법부를 통해 그 법적 지위를 인정받았고 SEC조차도 더 이상 이를 부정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월가의 대형 투자 은행들과 글로벌 기업들이 물밑에서 XRP 생태계에 조용히 발을 담그고 있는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대중에게 알려지기 전에 규제 리스크가 완전히 해소된 유일한 디지털 자산을 선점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XRP는 아직 시장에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않은 극심한 저평가 상태라는 의미인데요. 우리는 이런 기회를 잘 잡아 포트폴리오에 중점적으로 선점하여 물량을 확보한다면 머지않아 XRP로 인해 남들과 비교할 수 없는 막대한 부를 손에 넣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 리플과 함께 엄청난 시너지를 내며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저평가 수혜 종목도 소액으로 분산 투자를 하신다면 리플 한 종목에 집중 투자했을 때보다 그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온도코인입니다. 온도파이낸스는 자사의 대표적인 토큰화 상품인 온도 단기 미국 국채 펀드를 리플의 리플레저에 공식 출시해서 큰 화제를 모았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온도코인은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의 실물자산 토큰화 펀드인 비들펀드의 대장주 코인이었다는 겁니다. 이로 인해 온도코인은 블랙록과 리플이라는 연관성으로 인해 1년 만에 무려 4200% 폭등했습니다. 계산해보면요, 이때 100만원만 넣어놨어도 지금쯤 4억 2천만 원이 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대장주 XRP만 들고 가는 것보다 그 수혜를 직접적으로 흡수할 저평가 수혜 종목을 반드시 함께 담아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을 잘 보여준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제2의 온도코인을 찾을 수가 있을까요? 그 해답은 차트 분석이나 기술적 지표에 있지 않습니다. 핵심은요, 이 시장의 판을 짜는 가장 똑똑한 돈의 흐름을 추적하는 데 있는데요. 그리고 그 거대한 돈의 흐름을 주도하는 단 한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보다도 더 큰 권력을 쥐고 있다는 그 남자, 바로 피터 틸입니다. 자, 그러면 피터 틸이 도대체 누구길래 이 사람의 돈의 흐름을 따라가야 하는 걸까요? 일단 피터 틸은 페이팔의 공동 창업자입니다. 1998년에 페이팔을 만들어서 2002년에 이베이에 15억 달러에 매각했고, 페이스북 창업 초기에 최초로 500만 달러를 투자해서 무려 10억 달러를 넘게 벌어들이기도 하면서 큰 부를 얻었고, 이후 팔란티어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미국 국방부와 CIA 같은 비밀기관들과 단독 파트너십을 맺기까지 했죠. 그렇게 피터 틸은 미국 정부의 눈과 귀를 담당하게 되면서 월가와 실리콘밸리에서는 이런 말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을 움직이는 건 트럼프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손 피터 틸이다. 그냥 음모론으로 치부하기엔 이 사람의 영향력이 너무 막강한데요. 현재 미국의 부통령 제이디 밴스는 피터 틸의 제자로 알려져 있는데 2021년에 피터 틸이 직접 트럼프한테 제이디 밴스를 소개시켜줬었고 상원의원 선거에 1,000만 달러까지 지원했죠. 트럼프 정부에서 AI와 암호화폐 정책을 총괄하는 데이비드 삭스는 피터 틸이랑 페이팔을 같이 만든 공동 창업자입니다. 그리고 피터 틸이 만든 팔란티어라는 회사는 CIA, FBI, NSA를 포함한 미국의 18개 정보기관 전부와 계약을 하고 있죠. 미국 정부가 누군가를 감시하고 추적할 때 쓰는 소프트웨어를 이 피터 틸이 만든 회사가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때문에 뉴욕타임즈는 피터 틸을 지난 20년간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이라는 평가를 하기도 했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피터 틸은 사실 리플의 초기 투자자였습니다. 2013년, 그러니까 12년 전이죠. 리플이 아직 오픈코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을 때 피터 틸의 벤처 캐피탈인 파운더스 펀드가 seed round로 참여를 했었는데요.
이건 찌라시가 아니라 실제로 MIT 테크놀로지 리뷰가 직접 보도했었던 내용입니다. 비트코인 maximalist로 알려진 피터 틸이 12년 전부터 이미 XRP의 잠재력을 알아보고 투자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연결고리는 12년이 지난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2024년 12월에는 피터 틸이 투자한 기관용 거래소 불리시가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RLUSD를 상장했고요. 지난 8월에는 불리시가 뉴욕증권거래소에 상장하면서 IPO 대금 11억 5천만 달러 중 일부를 RLUSD로 결제하기까지 했죠. 이건 미국의 IPO 역사상 최초의 스테이블 코인 결제 사례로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피터 틸의 돈은 12년 전에도 그리고 지금도 계속 리플 생태계로 흘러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피터 틸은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투자를 하는 걸까요? 여기서부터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유튜브 그 어디에서도 듣지 못한 핵심적인 투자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피터 틸의 투자 철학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이겁니다. 코인을 사지 말고 코인이 돌아가게 만드는 인프라를 사라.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골드러시 때를 생각해 보시면 금을 캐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부자가 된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진짜로 부자가 된 사람들은 곡괭이와 청바지를 팔았던 사람들이었죠. 피터 틸도 똑같은 논리입니다. 코인 자체보다 코인 시장이 돌아가게 만드는 인프라, 그곳에 투자를 한다는 것이죠. 1998년 피터 틸이 페이팔을 처음 만들었을 때 피터 틸의 목표는 간편 결제 서비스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진짜 꿈은 정부와 은행의 통제에서 완전히 벗어난 독립적인 디지털 경제를 만드는 것이었죠. 사용자가 달러를 페이팔에 넣으면 은행을 거치지 않고 페이팔 안에서만 돌고 그 돈으로 이자 수익까지 내는 정부 허가 없이 인터넷으로 만든 새로운 형태의 은행을 꿈꿨는데요. 근데 미국 정부가 이걸 과연 용납했을까요? 당연히 아니죠. 불법 은행업으로 규정하고 강한 압박에 들어갔습니다. 그 결과 피터 틸은 페이팔을 이베이에 매각하면서 백기를 들게 되죠. 그러다가 2010년대에 비트코인을 발견하게 됩니다. 비트코인은 본사도 없고 대표도 없기 때문에 정부가 공격할 대상이 없었죠. 그래서 피터 틸은 비트코인에 열광했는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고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데는 완벽한 역할을 해내지만 피터 틸이 원했던 것은 금고가 아닌 은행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발견한 것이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은 smart contract라는 기술이 있는데 쉽게 말하자면 자동으로 실행되는 계약입니다. 코드로 짜놓으면 사람의 개입 없이 알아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때문에 피터 틸이 1998년에 꿈꿨었던 것들이 20년 만에 이더리움 위에서 모두 구현이 되고 있었던 건데요. 자, 그래서 피터 틸은 어떻게 했을까요? 이더리움을 막 사들였을까요? 아닙니다. 피터 틸은 이더리움이라는 디지털 공장을 장악하기 위해 제국을 건설하기 시작합니다. 불리시라는 기관용 거래소에 투자해서 자금이 흐르는 심장을 잡았고요. 팍소스라는 규제 승인을 받은 스테이블 코인 회사에 투자해서 합법성의 성벽을 세웠죠. 여기에 코인데스크 인수에 관여해서 시장의 확성기까지 손에 넣게 됩니다. 그리고 지난 7월 결정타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더리움 137억 달러치, 우리나라 돈으로 18조 원 넘게 보유하고 있던 이더리움의 중앙은행 피터 틸의 펀드가 비트마인의 최대 주주가 된 겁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비트마인의 주가가 일주일 만에 3950%나 폭등했죠. 그리고 기관 투자자 수가 3개월 만에 14개에서 368개로 무려 26배나 늘었습니다. 정리하자면 피터 틸의 설계도는 이렇습니다. 돈을 찍어내는 공장은 이더리움이고 그 돈을 담아내는 금고가 비트마인이었고 자금이 흐르는 통로가 불리시 거래소고 이 모든 것을 감시하는 CCTV가 팔란티어라는 것이죠. 이렇게 빈틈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터 틸의 시선은 이더리움에서 리플 XRP로 향하고 있는데요. 그 성공 공식을 XRP 생태계에 그대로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더리움 거래소 불리시에 해당하는 건 XRP 기반의 DEX, 탈중앙화 거래소로, 스테이블 코인 팍소스에 해당하는 것은 리플이 만든 RLUSD 생태계로, treasury 기업 비트마인에 해당하는 것은 XRP를 대량으로 보유하고 운용하는 기업들로, 토큰화 인프라는 리플이 출시한 MPT, 다목적 토큰으로 이어가고 있죠. 여기서 중요한 숫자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XRP 레저의 생태계 규모를 알 수 있는 지표인 TVL이 약 8천만 달러 규모인데요. 반면 이더리움의 TVL은 500억 달러입니다. 한마디로 XRP가 이더리움의 0.16%밖에 안 된다는 건데 이게 과연 리플에게 있어 리스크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오히려 XRP가 엄청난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8천만 달러에서 10억 달러만 가도 12.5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리플 XRP에 중점적으로 투자해야 하는 것이고, 이 성장을 흡수하면서 XRP보다 더 큰 폭발적인 수익을 만들어갈 인프라 프로젝트들이 바로 제2의 온도코인이 될 후보들로서 우리가 소액으로 분산 투자해야 할 대상이라는 건데요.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걸 어떻게 찾느냐? 자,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이 쉽게 이해하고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피터 틸의 투자 패턴을 분석해서 5가지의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봤는데요. 첫 번째는 기관 연결성입니다. 자, 온도코인이 왜 폭등했죠? 블랙록이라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와 연결됐기 때문이었죠. 우리가 우선적으로 찾아야 할 것은 리플의 공식 파트너인 산탄데르, SBI 홀딩스, 트랑글로 같은 기관과 연결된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규제 승인입니다. 피터 틸이 불리시와 팍소스에 투자했던 이유가 무엇이었죠? 맞습니다. 규제 승인을 받은 덕에 기관들의 막대한 자금이 들어올 수 있었기 때문이었죠. 세 번째는 인프라냐 앱이냐입니다. 피터 틸은 단 하나의 코인을 사지 않습니다. 거래소, 수탁 서비스, 데이터 분석 같은 인프라에 투자하죠.
우리도 XRP 생태계의 DEX, bridge, oracle 같은 인프라 프로젝트를 찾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13F 공시 같은 걸 봐야 합니다. 미국에서 1억 달러 이상 운용하는 기관은 분기마다 무엇을 샀는지 13F 공시 등을 통해 공개를 해야 하는데요. 이를 통해 비트마인 기관 투자자가 14개에서 368개로 늘어났던 것처럼 기관들이 슬금슬금 들어오는 프로젝트를 찾아야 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드려도 너무 복잡하게 느껴지시죠? 이 체크리스트를 통해 직접 저평가 수혜 종목을 찾기란 분명 개인 투자자로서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 채널이 거의 24만 명이 될 수 있도록 사랑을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제가 이 5가지 체크리스트를 통해 XRP 생태계를 전부 뒤져서 찾아낸 제2의 온도코인이자 새로운 부의 열쇠, 그 히든 종목을 우리 구독자님들께 공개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다만 이 정보의 민감성과 파급력 때문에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모든 것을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이 정보가 너무 과도하게 확산될 경우 피터틸과 기관들이 계획을 변경하고 수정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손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선착순 100분에게만 이 종목의 정보를 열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정보를 공유받는 방법은 어렵지 않은데요. 현재 핸드폰, 스마트폰으로 시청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영상 제목 바로 옆에 있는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파란색으로 된 무료 정보 신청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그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 5초면 끝나는 이 설문에 작성해 주신 다음에 맨 밑에 있는 제출을 눌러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한 다음에 순서대로 제가 찾은 피터틸의 수혜 종목의 정체와 토크노믹스 분석, 그리고 기관들의 예상 매집 단가가 담긴 비공개 보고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는 여러분들께 그 어떤 금전 요구도 일절하지 않고요. 보내주신 연락처는 정보 발송 외에 다른 어떤 목적으로도 절대 사용하지 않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유튜브 채널만 운영 중이기 때문에 다른 경로로 접근하는 경우가 있다면 각별히 주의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린 이 히든 종목으로 인해서 단돈 10만 원이라도 불어나게 된다면 그 수익금의 아주 일부분이라도 좋으니까 주변의 어려운 이웃이나 소외된 아이들에게 따뜻한 식사 한 끼 대접해 주시거나 온기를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이 저에게는 가장 큰 보람이며 그 성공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 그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합니다. 정보는 부의 지도를 바꾸는 유일한 도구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그 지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손에 넣을 기회를 잡으셨는데요. 망설이는 순간 다른 사람의 것이 될 겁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셔서 여러분의 미래가 찬란하게 빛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